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정부가 오는 2025년부터 자율형 사립고, 특수목적고를 일반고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한 가운데 청년들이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의 발언을 지적하며 자사고, 특목고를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중당과 시민단체 청년전 대일은 12일 오전 10시께 서울 동작구의 나경원 원내대표 사무실 앞에서 특권 대물림하는 자사고, 특목고 폐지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은 나경원 원내대표가 지난 8일 정부가 자사고, 특목고를 일반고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하자 본인들 자녀는 이미 특목고, 자사고, 유학을 다 보내고 국민 기회만 박탈한다. 국민을 붕어, 가재, 개구리로 가둬놓는다고 언급했다며 이는 96%에 해당하는 일반고 학생들에게 모욕을 주고 조국 사건 이후 특권 세습을 막아야 한다는 국민의 요구를 무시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나 원내대표가 말하는 국민 기회는 4% 기득권만이 가질 수 있는 기회라며 현재 고등학교 교육은 영재학교, 과학고, 외국어고, 국제고 등 수직화된 서열 시스템이 된 특권 대물림이라고 지적돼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발표된 주요 13개 대학 학종 실태조사에서도 서열화된 고교 체계가 지원부터 합격, 등록에 이르기까지 전형 전 과정에서 일관되게 드러났다며 그 합격률 또한 과학고, 영재학교 26.1%, 외국어고, 국제고 13.9%, 자율형 사립고 10.2%, 일반고 9.1%로 격차를 보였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들은 이날 특권 대물림하는 자사고, 특목고 폐지하라. 자유한국당의 특권 대물림 정책 규탄한다 등의 구호를 외쳤습니다. 김선경 민중당 공동대표가 말하길 고교 서열화 정책을 하루빨리 해소하는 방안이 지금 시대적 과제인데 그것을 막고자 하는 시대착오적이고 시대를 역행하는 발언을 나경원 원내대표가 했다며 수능 단 한 번으로 그동안 공부해온 것들을 반가름하게 되는 일반계 고등학생들은 이 같은 발언에 또다시 분노하고 박탈감을 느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동작구에 거주 중인 청년 최소현 씨는 나경원 원내대표 말처럼 헌법은 국민에게 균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며 자사고와 특목고에 못 가면 붕어, 가재, 개구리가 되는 교육이야 말로 반헌법적 교육권이라고 전했습니다. 김종민 청년전 대일 대표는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은 자녀 입시 비리에 전수조사할 것을 함께 합의했지만 시행되지 않고 있다며 나경원 원내대표의 발언을 규탄하며 한국 사회의 불평등과 대물림, 교육 격차 문제를 얘기했던 청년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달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누리꾼들 반응.
조국 가족은 아저씨 말리려고 아들 딸까지 전부 기소하는 초법적인 검사들이 나경원과 황교안 등 극우당 무리들에겐 한없이 관대하더라. 과연 이것이 윤떡장이 추구하는 법과 원칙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지표인지 묻고 싶다. 법은 만인에게 평등한 것을 아니라고 몸소 보여주는 윤떡장의 언행불일치에 대한 제재 확실하게 가해야 옳은 듯하네요. 국민은 개돼지. 일반고 다니는 학생들은 붕어. 자유한국당이 국민들 바라보는 수준. 한심합니다. 자사고, 특목고가 국민의 권리? 의원이면 의원답게 생각 좀 하시고 정치를 하시길. 민주주의 국가라면 자사고, 특목고는 당연히 없어져야 할 구시대의 유물인데 국민의 권리라니 어디서 그런 생각이 나오는지? 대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립대는 전부 철폐해야 맞는 거 아닌지? 국민은 배울 수 있는 권리를 가져야 하는 게 민주주의 아닌지? 나경원은 퇴출돼야 된다. 무슨 말이 필요한가? 유학간 자녀가 어느 나라 국적인가? 비자의 종류는 무엇인가? 대한민국 현역병으로 입대할 것인가? 대다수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공개 좀 해라. 자기는 숨기고 남의 잘못만 말하는 좀 어리석은 행동말을 좀 삼가하고 자중해라. 나경원 배우자, 아들 군면제 수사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이 땅에 피 끓는 젊은이들이 청춘을 다 바쳐 목숨 걸고 군생활을 하는데 솔선수범해야 할 사람들 중 일부 특권층들의 자녀들은 면제를 받고 온갖 특혜로 살아간다. 철저한 수사 촉구합니다. 나경원이는 제발 우리 눈앞에 어른거리지 말고 사라져주면 고맙겠다. 볼 때마다 스트레스로 구토증으로 두통이 심해지니 국민을 위한다면 사라져주길 바란다. 나 여사는 입만 열면 논란거리네. 기본이 바닥인 게 틀림없어. 성질은 또 어떻고 국감장에서 자기 자녀 특혜 비리에 대해 박경미 의원이 언급하니 눈을 뒤집고 노려보면서 문서철을 탁자에 집어던지더군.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환경에서 자란 금수저들은 원래 저런가? 지성질 못 참고 죄악 싶은 대로 다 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흙수저 취급하면서 인성 저질이네. 나경원과 그 자식들 비리 제대로 조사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검찰은 쓰레기다. 나경원은 반드시 두 눈에서 피눈물 흘릴 날이 있을 것이다. 나경원은 사돈 낱말안에 시계 어법. 진짜 어이없음. 본인의 자식들이야 말고 온갖 특혜 다 받은 애들 아닌가? 금수저 인간들이 서민들 삶 줄도 모르고 떡하니 누릴 거다 누리면서 영혼 없이 입만 털고 아니면 말고 틀리면 몰랐다 하면 그만이고 이런 도그 같은 정치인이 있냔 말이다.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